안녕하세요, 유레어입니다. 오늘은 카드를 한번 까볼 거예요. 저번 주 영상에도 카드를 깠었죠. 근데 오늘 그 패치에 로아샵에서 이제 패키지가 새로 나왔거든요. 카드 패키지인데 스페셜 카드 패키지라고 한정 이제 3개 살 수 있는 패키지가 나왔어요. 33,000원인데 크리스탈, 전설 영웅 12장, 전설 20장, 그 다음에 경험치 15장, 30장에서 이렇게 해서 총 33,000원 가격인데, 이게 이제 효율이 좋냐 안 좋냐 이런 말들이 많으신데, 카드를 손댄 이상 이제 거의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 필요한 거잖아요. 어차피 카드 한대 경험치도 많이 먹고 카드 한번 뽑아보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가격에 비해는 좀 효율이 안 좋죠. 근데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사는 게 그나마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번에 사보겠습니다. 우선 3개 사줄게요. 3개 구매를 해주겠습니다. 한 번에 99,000원. 아, 쉽지 않다. 바로 구매해주고요. 바로 받아주겠습니다. 3개. 받기. 다다다다. 오케이. 좀 받아줬고요. 우선 전체 카드팩하고 전설 영웅 있는데, 전체 카드팩이 전설 확률이 5%인가? 막 그랬던 것 같고요. 5%인가 4%인가 막 그랬던 것 같고요. 이제 전설 영웅 20%거든요. 20%니까 못해도 한 6장은 먹어야 되지 않나. 6장은 먹어야지 조금 이제 평타라도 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한번 이제 전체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한 6장만 먹자. 이제 까가지고 6장 먹으면 진짜 베스트인데 한번 까볼게요. 바로 간다. 10개 바로 간다. 자, 전체는 너는 5%긴 한데 솔직히 한 장 뜨면 좋아. 근데 아직 그렇게 기대는 그렇게 썩 되진 않아. 솔직히 안 뜬다는 거 알기 때문에. 5%잖아. 5% 뜨면 좋지 진짜. 아하, 뜨면 좋은데 전체는 하지 말라고 배웠습니다. 짠. 짠. 와, 하나도 안 나오네. 어쨌든 좋아. 60개니까 여기서 중요해요. 6개만 먹자 제발. 6개만 제발. 6개만 먹자. 20%잖아. 근데 10번 깠을 때 2개 먹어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가자. 10번 갑니다. 짠. 오케이, 2장. 딱 20% 확률 2장이죠. 근데 2장도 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단 말이에요. 가보자. 좀 떨린다 이거. 왜 떨리지 이렇게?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간다. 짠. 제발 2장만. 짠. 오케이, 3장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우선 좋아. 아직까지 좋아. 아직까지 좋아. 6장 이상만 먹자. 6장, 6장. 오케이, 욕심내지 말고 딱 6장만. 갑니다. 바로 갈게요. 자, 제발.
짠! 아, 딱 6장 주네. 와우. 확률이 정확한데 그냥? 6개에선 하나만, 솔직히 그냥 하나, 딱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가겠습니다. 자, 6개 하나만. 하나! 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하나만 주네. 씨. 우선 다른 거는 나중에 제가 까고 전설부터 그냥 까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먹어야 될 거는 실리안, 샨디, 그 다음에 웨이, 아제나 이난나, 바운트루, 그 다음에 니나브, 카단까지 해서 총 7장이고요. 와, 세구빛, 자, 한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만 바래도 좀 큰가? 우선 한번 까볼게요. 하나씩 까볼게요. 짠! 짠! 오케이, 나이스 실리안. 세구빛 한 장. 두 번째. 짠! 아, 갈라트루. 아니, 바로. 아, 오케이, 좋아. 웨이. 아, 나쁘지 않은데. 아, 지금 웨이가 한 장 이제 딱 한 장 처음 떠가지고. 바로 간다. 웨이도 좋아. 근데 웨이도 좋거든? 자, 아, 진짜 웨이, 이거, 씨, 작작 나오라고. 어? 자, 오케이. 아제나 누나, 좋아. 좋아, 우선 3장 떴는데. 좋아. 난 더 원해. 아, 일라이카는 뭐야. 간다. 마지막. 짠! 아, 루테란. 어쨌든 7장 깐데 3장? 그래도 나쁘지 않죠, 확률이. 절반 떴으니까. 이걸로 만족해야 되냐? 어? 이거는 아직 카드작 하시는 분한테는 추천하는 패키지예요. 그래도 조금 효율이 안 좋긴 한데 이거라도 해야지 조금이라도 더 빨리 카드를 수급할 수 있으니까요. 우선 여기까지고요. 이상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